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소망과 기쁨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가 모든 우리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 성도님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한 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가지시는 장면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가지시는 과정에서 가룟 유다의 배반, 가룟 유다의 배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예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가복음에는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요한복음 말씀과 더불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는 과정 또는 단계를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좀도둑의 단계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동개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예수님의 삼 년의 공생애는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풍족한 가운데 생활하시지 않으신 겁니다. 여인들의 도움을 받으셨지만 그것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어려우셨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그 어려운 재정을 표시가 나지 않을 정도로 계속적으로 훔쳐갔던 겁니다. 레온 모리스라는 학자는 오늘 말씀을 주석을 하면서 가룟 유다를 좀도둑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실제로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는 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기가 좀 더 편안해질까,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자기가 더 안락해질 수 있을까, 여기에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 처음 좀도둑의 상태가 점점점 커질 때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생각을 그의 마음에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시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두 번째 단계는 마음을 빼앗긴 상태입니다. 오늘 방금 읽으셨던 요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을 잘못 이해를 하시면 마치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억지로 주입한 것으로, 억지로 밀어 넣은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를 보면 바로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 말은 그냥 던지다, throw라는 의미가 그 속에 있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던졌고 가룟 유다는 그 생각을 받아서 그의 마음에 품게 된 겁니다. 처음에는 좀도둑의 단계에서 마귀가 던진 생각을 영혼에 가득 채우는 단계, 마음을 빼앗긴 상태가 되어 버린 겁니다. 어, 마틴 루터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새가 머리 지나, 머리 위로 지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새가 머리 위에 둥지 터는 것은 막을 수 있다. 새가 머리 위에 둥지 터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우리의 연약한 인생이기에 어쩔 수 없이 악한 생각들 또는 잘못된, 어, 계획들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생각들 또는 악한 것들이 우리 마음에 점령하지 못하도록, 우리 영혼에 가득하게 차지 못하도록 저희들이 준비할 수는 있습니다. 연약한 인생이기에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잘못된 생각 또는 순간적으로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된 판단, 잘못된 생각이 우리 영혼을 사로잡는 것은 우리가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막을 수 있는 힘, 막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놓여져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어, 그에게 던졌던 마귀의 생각을 잡아, 잡아서 그의 영혼 깊이 새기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영혼이 점령을 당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니라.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니라. 어, 떡을 적셔서 주셨다라는 말은 어, 그 당시에 이러한 의미입니다. 내가 너를 어, 존경합니다. 내가 당신을 여전히 귀하게 여깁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도 그 떡을 가룟 유다에게 주셨다라는 의미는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찬스를 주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어. 내가 여전히 너를 귀하게 여겨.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돌이키라라는 예수님의 의도가 분명히 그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마지막 의도까지 배반하고 오히려 마귀에게 그의 마음을 완전히 빼앗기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말씀해 보시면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니라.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니라. 어, 지금까지 과정을 잘 보셔야 됩니다. 좀도둑의 단계에서 생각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귀가 그 영혼을 점령을 했습니다. 어, 가룟 유다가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조그만 것이었지만 그 조그만 것이 점점점 커져서 마침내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품게 되고 그리고 마침내 마귀에게 그의 영혼이 점령당해서 예수님을 파는 단계까지 나아갔던 겁니다. 결코 가룟 유다는 그의 책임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좀도둑에서 예수님을 파는 그러한 큰 자리까지, 악한 자리까지 나아갔던 겁니다. 오늘 성경을 읽기를 읽는 가운데, 코어 성경 읽기를 하는 가운데에 한 구절 말씀이 눈에 띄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입니다. 시험에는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어쩔 수 없이 최근에는 뉴스를 자주 듣다 보니까 마음이 사실은 불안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들리는 소식은 좋은 소식, 뭐 이렇게 잘 될 거야 라는 소식보다는 점점점 악화되어서 가고 점점점 미국이나 또는 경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려워진다라는 소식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어떤 큰일이 나면 어떻게 할까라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일부러 미국 뉴스를 거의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고 기도하는 자리에 서려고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목회자인 저도 그렇다라고 한다면 일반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는 여러분, 일반 현장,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어, 살아가야 되는, 견뎌내야 되는 여러분은 더 큰 어려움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때에 우리의 생각들 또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원수마귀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생각, 두려울 거야, 두려운 생각, 원수마귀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불안에 대한 것들 모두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평안함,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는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저희들이 요즘 잘 아는 것처럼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을 붙잡고 여러분의 영혼을 사로잡는 은혜가 오늘 하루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찬송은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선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웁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원수마귀가 우리 마음에 계속 두려운 생각, 불안한 마음을 던집니다. 하나님, 그것을 우리 마음에 점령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무엇보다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생명의 근원이 나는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바울의 고백대로 아무 일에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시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너희 생각을 지키시리라. 항상 기도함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 영혼 가운데 깊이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그래서 오늘 하루도 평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면역이 약하거나 또는 어, 연로한 저희 성도님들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보호하여 주시고 스몰 비즈니스와 직장생활하는 주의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에 하나님 오늘 이 한 날도 감당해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열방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 또 이 땅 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 김건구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김건구 선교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어, 미국 땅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을 소식을 듣습니다. 어, 이제 병원이 부족하고 어, 의사가 부족하다라는 소식을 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 기도할 때에 산자와 죽은 자에 섰을 때 염병이 그쳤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평강이 오늘 하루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을, 또 우리 가정과 우리 직장과 우리 가게를, 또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